하나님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니 서로 말하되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며 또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하신 것이 무슨 말씀이냐 하고 또 말하되 조금 있으면이라 하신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알지 못하노라 하거늘 예수께서 그 묻고자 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내 말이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함으로 서로 문의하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같이 읽을까요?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아버지 하나님, 이제 하루가 채 되지 않은 시간 좀 있으면 잡혀가셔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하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때 그 심정으로 예수님 말씀 듣고 정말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clears throat> 읽으신 본문 말씀 다시 보시면 좀 특이한 말이 이렇게 반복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빨간색, 조금 있으면, 조금 있으면 이런 말이 일곱 번 이렇게 반복이 되고 있죠. 말이 어려운 말은 아니에요. 말 그대로 그냥 조금 있으면이라는 말은 잠깐 있으면, 짧은 시간만 지나가면 조금 있다가 그런 뜻입니다. 근데 제자들은 이 말씀을 듣고 어, 이게 무슨 말 하시는 거야? <laughs> 막 또 헷갈려서 못 알아듣고 있었습니다. 이것을 두 번 겹쳐 사용하시다 보니까 이게 좀 못 알아들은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십육 절 보시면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이게 무슨 수수께끼 같죠.
야, 내가 문제 낼 테니까 맞춰봐. 조금 있으면 보지 못하는데 또 조금 있으면 보는 거는 뭘까요? <laughs> 이렇게 말하는 수수께끼 같잖아요. 넌센스 퀴즈 같은. 그러니까 이게 이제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었습니다. 제자들이 또. 그래서 지난주 말씀드린 것처럼 어, 너희가 지금 내가 많이 가르쳐줘봐야 감당을 못하니 어, 지금은 다 안 알려주고 성령이 오시면 알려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제자들도 아마 아, 이 말이, 이 말도 매우 어려운 말로 이렇게 들려서 성령이 오시면 가르쳐주겠지라고 생각도 했겠죠. 그러지만 이제 되게 궁금했나 봐요. 그래서 이게 도대체 무슨 말씀이냐? 요 경우에는 이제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조금 있으면이라는 말이 이제 사실은 요 앞에 얼마 지, 지나지 않은 시간에 예수님이 사용하신 적이 있어요. 십사 장 십구 절에서 예수님이 그 먼저 한번 얘기하신 적이 있습니다. 조금 있으면 세상은 나를 다시, 다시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라고 했는데 그때는 제자들이 무슨 말인지 궁금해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오늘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두 번 겹쳐 쓰다 보니까 이게 무슨 특별한 다른 말이 있는가 막 이렇게 좀 헷갈렸던 것 같아요. 무슨 신비로운 말인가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이제 몰라서 다시 질문하고, 그리고 요번 경우에는 이제 예수님이 아 그래 몰라도 나 됐어, 나중에 성령이 오시면 알게 돼 이렇게 안 하시고 친절하게 한번 다시 설명을 해주셨어요. 부연 설명을. 그러니까 아, 어, 그래도 이거는 이 정도면 알아들을 수 있는 거죠. 혹은 이렇게 또 중요한 거다라고 생각해서 해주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아, 이것을 우리가 신학적 사상이라고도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이에요. 단순한 말이 아니라 조금 있다가의 신학, 다른 말로 하면 내용을 살펴보면 아, 이제 고난의 신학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조금 있다가가 말할 때 어떤 경우에 썼냐면 그 고난에 대한 얘기로 사실 쓴 거거든요. 고통에 대한 얘기로. 이제 우리는 근데 이제 어려운 얘기가 아니죠. 우리는 다 알아요. 뒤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에 대해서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에 아, 예수님 이때 이 말씀 하셨구나 알게 됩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죽는, 죽으신다, 죽을 것이다라는 말 자체를 받아들이지도 못하고 생각지도 않고 그 상상을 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못 알아듣는 거죠. 우리는 이제 그렇게 되신다는 걸 알기 때문에 다 아는데 예수님이 친절하게 이제 비유를 들어서 설명을 해주셨어요. 이십일 절에 여자가 이제 임신을 해서 해산을 할 때가 되면 걱정을 한다.
다들 그러죠, 지금도. 아, 이거 애 낳을 때가 되면 아이고 이제 큰일 났네, 이거 아프다는데, 엄청 아프다는데 막 두렵고 걱정을 이제 하죠. 그래서 에이, 나는 그냥 제왕절개해서 낳을래, 뭐 이렇게 이제 처음부터 그렇기도 하고 그렇게 걱정을 하잖아, 여자들이 다. 그런데 애를 낳고 보면 그 애를 낳았다는 그 기쁨 때문에 누가 그 애 낳을 때 고통을 기억하는 사람이 있냐? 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그러니까 또 둘째도 갖고 셋째도 갖고 계속 갖게 되겠죠. 우리 큰딸 이제 주영이를 낳을 때 산통이 와서 이제 분만하러 갔어요, 병원에. 그럼 저도 그때 이제 있었죠, 옆에, 이제 병원에. 근데 뭐 이제 우리나라 병원은 그렇잖아요. 남편은 못 들어가요. 밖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막 이제 뭐 산통을 하면서 뭐 이렇게 애를 낳는데 의사가 탁 나오더니, 아, 애가 안 나온대. 안 된대, 지금. 자연분만이. 그래가지고 수술을 빨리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제왕절개 하라는 거죠. 그 남편이니까 보호자가 사인해야 되는데. 그래서 뭐 이제 제가 허벅지 사인했는데, 뭐 수, 그 사인, 수술 동의서라는 게 무슨 내용이냐면요. 뭐, 그 뻔한 거예요. 수술하다 죽어도 책임 안 진다. 이제 그런 내용 써 있는 거예요. 물론 당연히 애 낳으러 갔는데 뭐 그런 일이 생기겠어요, 쉽게. 그래서 얼른 이제 사인해가지고 와서 이제 제왕절개를 했습니다. 우리 주영이를 할 때. 하다 하다 안 돼가지고 막 의사가 막 배 위에서 막 애를 막 눌러갖고 밀고 그러는데도 이제 안 돼, 안 되고. 그래서 근데 원래 그, 그 전에 의사가 그 미리 그 경고를 했어요. 이 엑스레이를 딱 찍어보니까 애 머리가 이렇게 머리 지름이 이렇게 딱 되는데 이렇게 있는데 우리 와이프가 이게 골반이 약간 휘어갖고 분만할 때 이게 벌어지지가 않을 수가 있대. 충분히 벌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얘기를 해줬거든요. 그래서 수술하실 거면 수술하라고. 근데 이제 그 전에 또 이렇게 들은 건 많아가지고, 아, 수술해서 나면 안 좋다. 회복도 늦고 몸이 여자분이 안 좋다. 막 이래서 이제 워낙 이제 저는 우리 선배들 결혼 이미 하시고 애 낳은 선배 목사님한테 들한테 우리 와이프는 선배 목사 부인들 부인들한테 자기 자기의 선배죠, 그러니까 이미 일을 하신 물어보고 막, 아, 이런데 이거 어떻게 됩니까? 그랬더니 이제 우리 선배 목사들께서 다 뭐라 그러냐면은, 아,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laughs> 창조하실 때 그 몸이 다 할 수 있게 만든 거다. 걱정하지 마라. 애가 될 때 되면 그게 다 이렇게 돼가지고, 어? 열려서 다 애 난다. 걱정하지 마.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아, 그렇겠죠. 그러면서 이제 둘이 그래, 그래갖고, 이제 자연분만을 한다고 한 거예요. 근데 결국은 이제, 예, 안 됐죠. <laughs> 의사의 말을 이렇게 무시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산통하고 경, 이제 그 고통, 그 이제 그거 아픔은 다 겪고 나서 어쨌든 그래갖고 할 수 없이 이제 수술해서 주영이를 낳았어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둘째도 이제 첫째가 제왕절개를 했기 때문에 둘째도 이제 제왕절개를 하게 된 거죠. 어쩔 수 없이. 그래서 이제 애 낳는 게 굉장히 고통스럽고 힘들다 그래가지고 다들 모든 산모가 첫째를 낳을 때는 걱정을 다 하죠. 두려워하고.
아프면 어떡할까? 아니, 아니, 아픈 건 기정사실이죠. 근데 그냥 어느 정도 아플까? 막 이러면서 그 아플 게 걱정이 돼서 애를 난 안 낳겠다, 이런 엄마가 있나요? 그런 사람 없죠. 그거는 뭐 안 낳는다고 내가 낳기 싫다 그래서 안 낳을 수도 없는 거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그 산모의 고통은 그 뒤에 기쁨이 보장된 고통이에요. 이거만 지나가고 나면, 이 고통의 시간만 끝나고 나면 나는 이제 아들이든 딸이든 자식을 내가 이게 얻는다라는 그런 기쁨의 시간이 반드시 뒤따라오는 그 보장된 고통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고통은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뭐 이렇게 일 년 내내 가는 고통이 아니고 조금 잠깐, 산모는 물론 힘들지만 잠깐 지나면, 그러면 잠깐 지나면 지나가는 그런 고통이에요. 그래서 할 수 있는 거죠. 이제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은 어, 남자니까 뭘 몰라서 이렇게 쉽게 얘기한다 이렇게 또 얘기하겠지만 제 얘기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laughs> 얘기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비유로 예수님이 하신 얘기 좀 그냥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할 수 있지 않냐? 그러니까 어, 제자들한테 이걸 왜 비유로 설명해 주냐? 이게 설명이 그 아까 어, 조금 있으면 나를 못 보는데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다시 보실, 볼 수 있다라는 거에 왜 설명이 되냐면, 조금 있으면 이제 제자들이 예수님을 못 보게 돼요. 예수님 잡혀가요. 그리고 죽게 되죠. 걱정이고 고통입니다, 그거는. 그런데 또 조금만 있으면 그 고통이 계속 가는 게 아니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조금만 있으면 그 고통이 기쁨으로 다시 변한다는 거예요. 잠깐이라는 겁니다. 잠깐. 기쁨이 전제되어 있는 고통. 기쁨이 보장되어져 있는 고통. 그러니까 좀 참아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좀 참아라. 그게 믿음이야. 참는 게. 그래서 이 조금 있으면이라는 말은 뭐를 말하냐면 짧은 시간이다 라는 거예요. 짧은 시간. 약 아홉 시간 정도가 지나가면, 지나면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게 되십니다. 그래서 어, 조금 있으면 못 본다고 얘기하시는 것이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사흘 뒤에 예수님이 부활하시죠. 그때 보게 되죠. 다시. 그러니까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다시 볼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요, 요거는 신학자들 사이의 논쟁인데 우리는 뭐 그거 갖고 싸울 필요 없습니다. 어, 조금 있으면이 예수님 부활 때냐, 오순절 성령이 강림하셨을 때냐, 예수님이 나중에 재림하셨을 때냐라고 이제 뭐다 뭐다 이렇게 서로 얘기하는 게 있는데, 그거는 우리가 그거 갖고 이제 이렇게 서로 논쟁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지난주 말씀드린 것처럼 어, 통시, 원근법적 통시적 예언이라고 그냥 보면 되는 거예요.
부활하시고 바로 만난 예수님으로 인해서 기뻐하는, 기뻐하는 것도 맞고, 오순절 성령, 오순절에 예수님 승천하신 이후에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아니 성령님이 다시 오셔서 그 성령님과 함께 내, 내주에서 함께 있는 걸로 인해서 기뻐하는 것도 맞고, 성령이, 예수님 그러셨잖아요. 내가 나, 성령 안에, 성령이 내 안에 있다 그러셨잖아요. 그러니까 성령이 함께 있는 것도 예수님과 함께 있는 거니까 그것도 맞는 거고, 다시 우리가 나중에 최종적으로 천국에 가서나 예수님 재림에서 오셨을 때 예수님을 만나는 그 기쁨도 조금 있다가 있는 거 다 맞는 거죠. 다 해당된다고 할 수도 있는 거죠, 사실은. 중요한 거는 그 시간적 개념이 조금이라는 거예요. 잠깐, 잠깐. 그래서 이 여기 우리말로 조금, 조금 있다가라고 했을 때 그 조금은 헬라어로 미크론입니다. 미크론. 영어에서 많이 듣죠. 마이크론. 거기서 나온 말이에요. 아주 작은 거. 이렇게 아주 짧은 시간, 아주 작은 거. 그러니까 어, 이천 년 뒤에 예수님 오셔도 예수님 오실 때 잠깐이야. <laughs> 잠깐. 우리가 지금부터 예수님 한 삼사십 년 기다린다 해도 잠깐이야. 잠깐. 아, 물론 겪는 사람에게는 아, 좀 고통스럽죠. 길게 느껴지죠. 그죠? 십 년과 일 년이 있을 때 십 년이 긴 시간이죠. 그죠? 일 년보다 십 년이 긴 시간이에요. 근데 에, 십 년간 평범하게 무난하게 살았을 때랑 일 년간 아파가지고 병들어서 힘들게 이렇게 살았을 때 그거는 일 년이 더 길게 느껴지죠. 훨씬. 특히 우리가 다 나이를 먹어가면 이제 몸들이 쇠약해지고 약해지고 이러니까 뭐 다 병이 모든 사람들이 있을 수밖에 없고, 그러면 뭐 이제 하루가 굉장히 길고 한 달이 길고 일 년이 길고, 예전에 내 오십, 뭐 칠십 년, 팔십 년 살았던 시간보다 그 시간이 더 긴 것처럼 느껴지죠. 느낌은 그럴 수 있는 거예요. 그건 뭐 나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짧은 시간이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선언으로. 예수님도 여섯 시간 정도의 십자가에 매달려 계셨는데 그걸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 일 분 일 초가 얼마나 긴 시간이겠습니까? 차라리 빨리 죽, 죽지. 차라리 빨리 죽었으면 좋겠다. 그렇게 느껴질 거 아니에요. 근데 예수님은 잠깐이라고 예수님도 이러시는 거예요. 잠깐이야. 돌이켜보면 잠깐이에요. 돌이켜보면. 그러니까 우리가 천국에 가서 이렇게 내가 세상 가운데서 인생으로 이 땅 가운데 살았던 시간 보면 잠깐이죠, 그냥. 그렇게 믿고 살아야 돼요, 우리가 그냥. 잠깐이다. 그렇게. 그게 믿음입니다. 그래서 사도들도 그런 정신으로 그냥 살았어요, 계속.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면은 베드로전서 이런 말씀 보면은 베드로가 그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근심하게 되어져 있는데 거기 딱 말 붙여. 잠깐 근심하게 되었다. 그러나 이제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 도다. 그로 인해서 결과는 더 기쁜 일이 생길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의도적으로 잠깐이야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계속. 잠깐이구나.
두 번째로는 조금 있다가가 가지고 있는 의미가, 이거는 짧은 시간이면서 동시에 제한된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영원하지 않아요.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 끝나는 그런 시간이에요. 그런 고통이에요. 반드시 끝이 있습니다. 밤이 지나면은 반드시 아침이 오게 돼 있죠. 어, 밤이 너무 깊으니까 아침이 이제 밤이 너무 깊어서 못 올 것이다. 이런 거는 시적 표현이지 실질적으로 아침 반드시 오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어제 이제 창세기 공부하면서 잠깐 말씀드렸지만 내가 전에는 창세기 일 장을 볼 때는 안 보였는데 이번 새로 이렇게 준비하면서는 이제 그런 게 보이더라고요. 하나님이 첫째 날 뭘 창조하셨다, 둘째 날, 셋째 날 뭘 창조하셨다 하면서 창세기 일 장에 그런 표현이 있잖아요. 저녁이 되니 아침이 되니라. 이는 첫째 날이더라. 이렇게 표현되지 않습니까? 시간 개념이 다르죠. 우리가 볼 때는 아침이 되고 하나님 뭐 이런 것들을 창조하셨고 저녁이 되니 하루가 첫째 날이더라. 이렇게 하루가 지났더라. 이렇게 말해야 될 것 같잖아요. 근데 이제 유대인의 시간 개념은 저녁에서 시작해서 아침에 끝나. 그러니까 저녁이 지나면, 밤이 지나면 아침은 반드시 온다. 그런 거죠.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어, 이건 좀 뭐 이렇게 좋은 표현은 아닐 수도 있는데, 내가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제가 내가 육체, 이 몸의 육체, 육신이 끝나면 그 고통도 끝나게 돼 있어요. 그거는. 그러니까 예수님을 로마 군병이 막 아무리 괴롭히려고 해도 채찍으로 때리고 가시면류관을 씌우고 이렇게 해서 고통을 계속 받고 있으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있는데 예수님 죽으면 더 이상 괴롭힐 수는 없는 거예요. 그 고통은 끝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육체는 잠깐 지나가는 제한된 것으로 고통을 당하긴 하지만 그러나 한계가 있다. 끝난다. 하나의 과정이다. 근데 우리는 우리가 그냥 죽어버리면 그냥 의미가 없는 거지만, 소망이 없는 거지만, 성경은 우리가 그렇게 해서 육체가 우리가 소멸돼서 죽는다 그래서 끝난 게 아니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자꾸 계속해서. 그 다음 게 있어요. 애를 낳고 고통만 느끼다가 애 낳다가 죽으면 끝나는 거죠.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애를 낳으면서 고통을 받고 많은 힘이 들었지만 그 다음 게 있어요. 기쁨. 자식을 얻었다는 기쁨. 우리는 고통받다가 죽었어. 더 이상 고통을 받지 않아. 끝났어. 근데 그걸로 끝나. 그럼 허무하지만 그 다음 게 있어요. 기쁨이, 영광이, 소망이, 우리의 죽지 않는 영혼이 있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비록 내가 죽는다 할지라도 아니, 난 끝나는 게 아니야. 여기서 주님이 약속하신 그 영광을 내가 받게 될 거야. 그게 아침이야. 지금은 내가 밤이지만 조금만 버티면 아침 와. 조금만 기다리면 견디고 그래서 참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조금 조금 있으면은요, 세 번째로 어떻게 보면 필연적으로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시간이에요. 필연적으로 세 번째. 그러니까 이게 고난의 신학입니다. 생명을 얻기 위해서는 반드시 죽음이 있죠. 씨앗이 열매를 맺으려면 씨앗 자체가 없어져야 돼요. 일종의 그런 것처럼. 빛이 오기 위해서는 어둠이 먼저 오는 것처럼. 그러니까 우리가 나중에 영광을 받기 위해서는, 뒤에 있는 영광을 우리가 받기 위해서는 예수님도 아직 내 때가 이르지 않았다, 내가 아직 영광 받지 않았다라고 말할 때 그 영광 뭐라 그랬습니까? 십자가상에서 아직 죽지 않으셨다, 아직 부활하지 않으셨다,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예수님 따라서 영광을 나중에 받으려면 반드시 앞에 필연적으로 따라오는 게 있는데 그게 때로는 고통이죠. 때로는 고난이고 때로는 근심이고, 그게 이게 신학이에요. 그래서 고통의 신학. 그러니까 오늘날과 같이 고통과 박해가 없는 시대에 번영 신학이 그냥 이제 거의 모든 우리를 지배하고 있는 이런 시대에 예수님 믿으면 축복받고 천국 간다 이런 번영 신학에서 우리가 진짜 참 복음을 찾으려면 오히려 이런 고통의 신학이 필요한 거죠. 이 고통은 힘든 거지만 끝은 해피엔딩이다라는 걸 보장만 해주면, 확실하게 약속만 하면 지금은 고통스럽지만 반드시 해피엔딩으로 끝난다 라고 그걸 확실하게 약속해주고, 그리고 나는 그걸 확실하게 믿을 수 있으면 그러면 겪어볼 만하죠. 그러면 그게 일종의 나의 훈장이 되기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걸 못 믿으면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는 그게 믿음이에요. 그렇게 될 거라는 약속을 믿고 고통도 그래서 견디는 거고 참을 수 있는 거죠. 그 기독교 순교 역사에 보면은 이제 여러 가지 박해 시대가 있었는데, 중세 이제 카톨릭 교회에 의한 어, 개신교 박해도 물론 있고요. 대부분은 이제 초대교회 박해가 기독교 박해 역사죠. 어, 로마 시대, 우리 잘 아는 네로 황제 뭐 이런, 그 네로 말고도 뭐 여러 황제 때도 많은 박해가 있었는데 영화 보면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때 이제 예수 믿는다고 하면 로마에 살던 시민들을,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콜로세움이라고 하는 그 원형 경기장에 이렇게 딱 몰아넣고, 로마 시민들은 위에서 이제 관중으로 구경을 하고, 뭐 이제 그런 거죠. 저기 뭐 저 폭도들을 죽여라. 로마를 불태운 그 원래 이제 그들이 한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알다시피 네로, 네로가 그렇게 한 건데 뒤집어 씌우잖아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 예수 믿는 예수쟁이들 저 죽어야 죽여라 막 그럴 때 이제 굶주린, 굶긴 거지. 그러니까 굶긴 사자가 확 나와가지고 물어 잡아 뜯어 먹는 그런 식으로 처형을 하는, 그런 박해를 하는 그런 일들도 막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겁에 질린 어린아이가 이제 엄마 품에 이렇게 숨어가지고 막 무서워하고 있을 때 이제 엄마가 이런 말 하죠. 어, 얘야, 조금만 참아라. 조금만 참아라. 조금 있으면 밝음이 우리한테 올 것이다. 밝아질 것이야. 이 사자가 물어뜯는 순간에는 아프겠지만, 힘들겠지만, 그 순간만 지나가면, 조금만 지나가면, 그러면 하늘나라가 우리 앞에 있을 것이다. 하늘의 영광이 우리한테 있을 것이다. 라고 이제 위로하면서 이렇게 죽어가는 거예요. 그죠? 초대교회 신자들이 이제 그렇게 배웠으니까, 예수님을 믿으면, 아, 우리가 비록 세상에서 그렇게 세상의 미움을 받아서 박해를 받아서 죽고 순교한다 할지라도 하늘의 영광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라고 배웠으니까 그들이 믿은 거예요. 물론 지어낸 얘기일 거예요. 그죠? 아, 무슨 뭐 박해받는 사람한테 가서 누가 인터뷰를 한 것도 아니고, 누가 그걸 거기 옆에서 들은 것도 아니고, 지어낸 얘기일 겁니다. 그런데 이거는 지어낸 얘기지만 거짓말이 아니에요. 진실이에요. 진실. 지어낸 얘기를 할지라도 이건 진실한 얘기죠. 왜냐하면 우리가 다 동일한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우리도 그 상황이 됐을 때 우리도 그렇게 할 거라고 알고 있기 때문에 나도 그렇게 말할 것이다. 나도 그렇게 믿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진실이에요. 해피엔딩만 확실하면, <laughs> 그것만 확실히 약속하면 견뎌볼 수 있는 거예요. 아무리 힘들어도. 죽음이라 할지라도. 종말론을 이제 열심히 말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clears throat> 종말의 때에 박해가 있을 텐데, 기도, 우리가 교회 다닌다 그래가지고 예수 믿는다 그래가지고 박해가 있을 것이다 이런 얘기 하죠. 들어보셨죠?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네가 박해를 피하는 어, 무슨 준비를 해야 된다. 어떻게 어떻게 해야 어, 박해를 안 받을 수 있다라고 그 방법을 알려준다는 게 이제 종말론 내용 중에 핵심입니다. 그래가지고 귀가 솔깃해요, 다들. 무서우니까 이제 귀가 솔직해. 근데 딱 들어보면 이게 얼마나 비성경적이고 잘못된 이야기라는 게 금방 이거 감을 잡으셔야 돼요, 우리는. 예. 그 따라가면 안 돼요, 그래갖고. 예수를 믿어서 생기는, 받을 수밖에 없는 박해라면 그 받아야 우리가 영광을 받는 거예요. 그걸 피하는 방법이 어디 있어요, 세상에. 그걸 피하는 거는 그 믿음이 아니에요, 그게. 그게 하나님 은혜가 아니야. 그 말 자체만 딱 들어보면 그게 비성경적인데, 그거를 맞는 진리라 그래가지고 막 따라다니고 그냥 거기 가서 아멘하고 그러면 안 돼요. 오히려 어, 박해가 뭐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는데 정말 있어? 그럼 우리가 이 박해 없는 시대에 사는데 우리가 와, 내가 정말 그런 어, 영광을 받기 위한 그 앞단계로 고난도 받는구나.
성경에 있었던 얘기가 나한테도 그대로 있는 거구나 라고 그걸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조금 있으면은 어, 당시 제자들에게와 그리고 성도들, 당시 성도들에게, 그리고 이제 확대돼서 오늘날 우리에게도 물론 위로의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이런 일이 있을 때 참아라. 조금만 있으면, 조금만 기다리면 돼. 그럼 지나갈 거야. 라고 우리에게 위로의 메시지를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개인적으로 받는 고난이나 고통 같은 것도 잠깐이야. 지금까지 믿음 생활 잘 해왔잖아. 지금까지 열심히 예수님 따라왔잖아. 그럼 하늘의 영광 기다리고 있어. 이렇게 주는 위로의 메시지가 분명한데, 그런데 말씀드린 것처럼 이 박해가 없는 시대를 사는 우리들에게는 저는 이게 이제 이중적으로 경고의 메시지로도 들립니다. 경고의 메시지로. 뭐냐? 조금 있으면 기쁨이 올 거야가 아니고 조금 있으면 이제 기회가 없어. 우리 맨날 주변에 보죠. 나중에 할게요. 조금만 있다 할게요. 나중에 다닐게요, 교회. 나중에 예배 드릴게요. 조금만 더 있다가 다닐게요. 조금만 더 있다가 섬길게요. 이런 사람들 주변에 많죠. 그런 사람들에게는 경고의 메시지예요. 조금 있으면 교회 다니고 싶어도 못 다녀. 조금만 있으면 예배 드리고 싶어도 못 드려. 좀 주를 위해서 뭘 좀 해봐야 되지 않냐 그러면 조금만, 제가 뭐 하지 뭐 조금 더 있다. 조금 있으면 네가 하고 싶어도 못해. <laughs> 주님을 위해서 못해. 그런 경고의 메시지로도 들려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듣는 우리 성도님들, 그리고 뭐 또 유튜브로 듣는 분들 가운데는 자기에게 위로의 메시지로 들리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 그래 맞아, 위로의 말씀 참아야지, 잠깐이야. 경고의 메시지로 들리는 분들도 또 있으실 수도 있습니다. 둘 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둘 다 하나님의 음성이에요. 자기에게 들리는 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반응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위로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네, 우리 다 같이 일어서셔서 그런 순례자의 심정으로 우리가 다 순례자로 이렇게 계속 끝없이 다니는 것 같아 보이지만, 그러나 그 뒤에는 하늘이 예비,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런 우리 약속의 시온성 있다는 걸 믿으시고 우리가 함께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멀리 뵈는 나의 시온성.